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30회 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회와 관련된 겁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협회는 영리사업이 아니라 비영리사업이죠. 그래서 영리사업이라고 해서 X가 되겠습니다. 영리법인의 경우 주주배당을 하는데 비영리법인은 주주배당을 하지 않죠. 그래서 비영리 사단법인입니다. 재단법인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협회 총회 의결 내용을 지체 없이 등록관청에 보고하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하고요. 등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3번 협회가 그 지부 또는 지회를 설치한 때에는 지부는 시도지사에게, 지회는 등록관청에 신고하여야 합니다. 예, 3번이 맞습니다. 4번 협회는 개업공개사에 대한 행정제재 처분의 부과와 집행의 업무를 할 수 있다 했는데 지금 협회가 하는 게 아니라 행정처분은 등록관청이 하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5번 협회는 정보 제공에 관한 업무를 할 수 없다 했는데 할 수 있습니다. 한방 PC 버전 정보망을 운영하고 있죠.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개사무소 설치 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개업공개사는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 한 개의 사무소를 둘 수 있다. 한 개만 둘 수 있다. 예, 그렇죠. 1등록 1사무소입니다. 몸은 하나인데 두 개, 세 개, 두 개 되면 결국 빌려주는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떠한 명목으로 어떠한 경우에도 떴다방 설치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법인이 아닌 개업공개사는 분사무소 둘 수 없고요. 분사무소는 법인만 둘 수 있습니다. 분사무소가 지사, 지점 개념이죠. 4번 개업공개사는 등록관청 관할구역 외의 지역에 있는 중개대상물을 중개할 수 없다 했는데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서울에서 개업을 해도 제주도에 있는 중개사물 중개를 업으로 할 수도 있죠. 그래서 4번 틀렸고요. 5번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등록관청에 신고하고 그 관할구역 외의 지역에 분사무소를 둘 수 있습니다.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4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인장 등록에 대해서 틀린 것인데 1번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상업등기규칙에 의해서 신고한 법인의 인장이어야 합니다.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하기 때문에 인감증명서 제출로 갈음합니다. 2번 소속공인중개사가 등록하지 아니한 인장을 중개행위에 사용한 경우 등록관청은 1년 범위 안에서 업무정지를 할 수 있다. 1년 범위 안에서 틀렸네요. 업무정지 자격정지는 최대 6개월이고요. 암기 프린터에 있습니다. 42번에 있죠. 6개월입니다. 암기 프린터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인장 등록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과 같이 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등록 신청할 때 같이 할 수도 있고 소속공인중개사 고용신고할 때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4번 소속공인중개사의 인장 등록은 소속 공인중개사에 대한 고용신고와 같이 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고용신고와 같이 할 수 있고요. 5번 등록인장을 변경한 경우에는 7일 이내에 변경 등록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인장 등록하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등록 신청할 때 해도 되고, 소속공인중개사 고용신고할 때 해도 되고, 별도의 인장 등록 신고서에 의해서 해도 됩니다. 그러나 등록인장 변경신고서 서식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인장 등록도 시험에 해마다 한 문제는 출제됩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입니다. 고용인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고용인이란 직원을 말하는 거죠. 직원이 고용인입니다. 사장은 고용자입니다. 자, 그래서 1번 보조원의 모든 행위가 아니라 업무상 행위, 고용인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추정하는 게 아니라 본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직원이 잘못하면 사장이 잘못한 것으로 본다. 물론 업무상 행위죠. 직원이 퇴근하고 나이트클럽에서 부킹하다 싸움한 거는 사장 책임이 없습니다. 업무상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업무상 행위인지 여부는 사회통념상 판단을 하여야 합니다. 2번 개업공개사는 보조원과의 고용관계가 종료된 때에는 14일 이내에 등록관청에 신고를 해야 된다 했는데 14일이 아니라 10일이죠. 10일. 그래서 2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네요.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에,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사후 10일 이내. 이거 시험에 자주 출제됐으니까 꼭 숙지를 해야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보조원이 중개 업무와 관련된 행위를 함에 있어서 과실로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뿐만 아니라 보조원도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네, 그렇습니다. 잘못한 직원 당연히 책임 있고요. 사장에게도 책임이 있는 거지. 직원 잘못했는데 잘못한 직원 책임은 없고 사장에게만 책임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잘못한 사람에겐 책임 있고 사장에게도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본다라고 해서 사장에게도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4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업공개사가 소속공개사를 고용한 경우 개업공개사 및 소속공개사의 자격증 원본을 사무소에 게시해야 된다. 예, 게시해야 될 거 등수사보자 이렇게 했죠. 등록증 원본, 중개보수효율표, 사업자 등록증, 보증설정 증명서류, 자격증 원본이 있는데 이때 자격증의 경우 소속공인중개사가 있을 경우에는 소속공인중개사 자격증도 게시해야 되고 소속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게시 안 했을 때 처벌은 소속공인중개사가 받는 게 아니라 개업공인중개사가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5번 보조원의 고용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할 수도 있다. 예, 고용신고는 전자문서가 가능한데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전자문서가 불가능합니다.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전자문서 안 된다. 휴업신고, 폐업신고도 전자문서 안 되죠. 재개신고, 변경신고는 전자문서 가능합니다. 휴폐업은 등록증 반납하러 가야 되니까 전자문서 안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